정의당 강민진 청년대변인이 팔 일 국회 정론관에서 스토킹 방지법을 시급히 제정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강 대변인은 최근에 또 한 명의 여성이 연인관계였던 남성에게 살해당했다면서 스토킹이 경범죄로 여겨지고 범칙금을 십만 원을 내면 끝인 나라라며 현재 법은 스토킹을 허용해주는 수준이라고 말했습니다. 또 외국에서는 이미 구십 년대부터 스토킹을 중범죄로 규정하고 처벌해왔다면서 우리나라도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스토킹 처벌 형량을 높이는 법안이 발의는 되어 왔지만 여전히 지난 이십 년 동안이나 국회는 스토킹 방지법을 제대로 제정하지 않았다며 국회는 과연 여성의 생명을 지키려는 의지가 있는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어 이천십육 년에 법제사법위원회에 상정된 스토킹 방지 법안은 소위로 회부된 이후 현재 그대로 계류 중이라며 국회가 외면해온 결과 더 많은 여성들의 삶이 위협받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한다고 밝혔습니다. 한국방송통신사 김은비였습니다.